아니, 부자가 뭘 어쨌다고요? 부자가 무슨 죄입니까? 부자가 죄인이에요? 그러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부자들은 다 죄인이겠네요? 이 말씀 속에서 부자가 죄인이라는 말씀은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자, 지난주에는 예배당 이전 때문에 아주 분주했습니다. 분주했어요. 이전하는 과정에서 짐을 많이 옮겼는데 한 번은 짐의 일부를 4층까지 올려야 되는 일이 있었어요. 아, 4층까지 올라가는데요. 이 그냥도 이 4, 5층은 올라가다가 힘이 빠진단 말이에요. 그렇죠? 근데 짐을 들고 올라가니까 이게 보통 힘든 게 아니더라고. 좀 전에 말씀 나눴던 것처럼 계단하니까는 뭔가 희망적이고 뭔가 도약이 되고 뭐 이런 느낌이 아니라 사실은 정말 막 힘들어서 <laughs> 죽을 것 같은 그런 계단이었어요. 아, 겨우 고작 4층까지 올라가는 건데도 제가 몇 번을 올라갔냐면 한 번에 20번을 올라갔어요. <laughs> 20번. 20번을 올라갔다 내려왔다 했더니 이게 그냥 올라갔다 내려오는 것으로만으로도 거의 63빌딩 높이야. <laughs> 20번을 오르락 내리락 하면요. 계단 하나 오르는데도 와, 다리가 안 올라가. 다리가. 하나 올리는데 완전히 이거 뭐 로봇이야, 로봇. 가까스로 올려놨는데, 아, 정말 그날 올리고 나서요, 20번 올리고 나서 그 자리에서 그냥 누웠어. 벌러덩 누워버렸습니다. 너무 힘들어. 만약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느 날, 야, 아무개야, 윤철아, 천국에 올라오너라 그러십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께서 천국에 올라오너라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서는 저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봅니다.
빛으로 가득 찬 하나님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 저 올라가도 돼요? 그래, 올라오너라. 내가 너에게 천국에 오르는 걸 허락하노라 하십니다. 그런데 딱 봤는데 뭐가 있을까요? 계단이 있는 거예요. 까마득한 곳에 하나님이 계시는데 계단이 까마득하게 있는 거예요. 그런 상상을 한번 해봤어요. 그래서 천국으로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계단으로 올라가야 된다면, 여러분들 높은 빌딩에 올라갈 때 에스컬레이터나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간다면 주저해지지 않잖아요. 그 건물이 10층인들, 20층인들, 아니 63층인들, 아니 100층인들, 여러분들이 그 건물에 올라가는 것이 주저해지고 고민이 되고 걱정이 되겠어요? 여러분들 63빌딩 계단으로 올라간다고 생각하면 어때요? 가끔 20층, 30층 되는 아파트에 정전이 됐을 때 그 꼭대기에 사는 사람들은 <laughs> 죽으려고 하더라고요. 어떤 사람은 거기까지 못 올라간다고 그냥 여관 잡아서 모텔 잡아가지고 그냥 거기서 자고 출근을 하는 사람도 봤습니다. 20층, 30층만 돼도 그런데, 우리 중에는 없지만 혹시 택배하시는 분들 정전이 돼가지고 20층을 올라가야 된다고 한다면 택배 물건 올리시겠습니까? 더군다나 이 천국을 올라가야 되는데 그런 상상이 되는 거예요. 내가 이 땅에서 너무나도 아끼던 것들을 놓고 갈 수 없다면, 제가 고작 4층밖에 안 되는 그 건물도요, 고작 4층밖에 안 되는 것도 짐을 들고 가니까 그렇게 힘들 수가 없어. 그 짐 그냥 막 던져버리고 싶었어요. 나중에는 진짜. 그냥 손가락 하나인데도 그냥 던져버리고 싶더라니까. 고작 4층 올라가는데. 그런데 천국까지 짐을 가지고 올라간다. 어우, 내가 평생에 모은 이 돈가방을 어떻게 놓고 가요? 이 돈가방을 들고서 올라가려고 해보세요. 하늘나라까지. 천국의 계단을 오르려고 한다면 그 돈가방이 오히려 나중에는 막 나를 막 잡아 끄는 것 같을 거야. 막. 응? 아우, 이게 왜 자꾸 나를 잡아당겨? 이러면서 올라가지 않겠어요?
내가 살아가면서, 내가 인생을 살면서 내가 그 어렵게 어렵게 장만한 내 집, 그 집을 내가 놓고 가야 돼. 그러면 어떻겠어요? 집을 지고 가야 돼요. 이러면서 한 계단인으로 올라갈 수 있겠습니까? 야, 정말 무거운 짐을 지고서는요, 한 층 아니라 한 계단도 오르기 힘든 거예요. 근데 우리가 천국으로 올라가는데 그 천국의 계단이 보이지 않을 만큼 까마득하다면 그 계단을 어떻게 우리가 짐을 지고 올라가겠습니까? 이랬더니 제 아내가 그럽니다. 뭐 중력만 없다면 어렵지 않지. 그러는 거예요. 중력이라는 게 뭐예요? 잡아당기는 힘이잖아요. 그런데요, 우리가 이 땅에, 우리가 살아온 인생에 우리가 너무나도 마음이 거기에 가 있고, 우리의 생각이 거기에 가 있고, 이 세상을 향해서 우리의 욕심과 우리의 욕망과 우리의 미련이 남는다면 우리는 하늘나라로 올라가기 전에 이 세상에서 끌어당김을 받을 거예요. 그래서 어때요? 야, 하나님께서 너를 부르셔. 그래? 그러는데 옆에서 야, 너 돈 벌러 오래. 그래? 이렇게 되지 않겠냔 말이에요. 어? 세상에 대한 미련이 많으면 그 끌어당기는 힘이 더 강하지 않겠냐고요. 세상을 향하는 우리의 마음이 천국의 계단을 오르는데 얼마나 힘들게 끌어당길까요? 롯의 아내가, 성경에 보면 롯의 아내가 소돔과 고모라를 탈출하는 과정에서 뒤돌아봤다가 소금 기둥이 돼요. 롯의 아내처럼 뒤돌아보지 않고 천국만을 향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이 되어 있습니까? 23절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려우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아니, 부자가 뭘 어쨌다고요? 부자가 무슨 죄입니까? 부자가 죄인이에요? 그러면 세상에 살아가는 모든 부자들은 다 죄인이겠네요?
이 말씀 속에서 부자가 죄인이라는 말씀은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단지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들어가는 게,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는 게 너무 어렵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부자하면 뭘 떠올려요? 재물이 많은 사람을 떠올립니다. 재산이 많은 사람을 떠올려요. 그런데 이 말이 맞지만 꼭 부자라는 말이 재산만 많다고 부자라고 하지 않습니다. 무엇까지 나와요? 부모, 형제까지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흔히 그런 말을 합니다. 어느 집에 딸이 많아요. 그럼 뭐라고 불러요? 딸 부자. 아들이 많아요. 아들 부자. 그러잖아요. 어떤 사람이 막 흥이 많아. 그럼 뭐라 그래? 흥부자라고 그러잖아요. 부자라는 말은요, 꼭 재산이 많은 것만 부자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인가 충만하게 채워진 사람을, 채워진 것이 있는 사람을 부자라고 말을 하는 거예요. 재물을 통한 부자든지 재능 부자든지 아니면 정부 부자든지 하다못해 아들 부자, 딸 부자라 할지라도요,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고유한 특징이 있어요. 여러분들 그게 뭔지 아세요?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 부자들이 가지고 있는 특징은요, 자신감이에요. 오늘 말씀에서 중요한 것은 부자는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 이유는 뭐냐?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기가 충분히 가지고 있다는 그것 때문에 안심을 해버린다는 거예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것 때문에 자신감이 넘쳐버리는 거예요. 제자들이 묻습니다. 아니, 부자들이 천국에 가기 어렵다면 그러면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습니까? 부자의 반대말이 가난이라고 생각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요, 부자의 반대말이 가난이 아니에요. 부자의 반대말은요, 비움입니다. 비움. 혹은 버림. 가난이 아니에요. 부자라는 뜻은 채웠다라는 거라고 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움이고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 뭐라고 하셨어요? 버리는 자마다. 버려야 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가난해지기를 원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원하시는 것은요, 우리가 부자가 되기를 원해요. 그러나 부자가 되었을 때 기꺼이 그것을 버릴 수도 있어야 되는 거예요. 내가 가질 수도 있지만 버릴 수도 있어야 돼요. 갖기는 했지만 내가 버리지 못한다면 나는 무엇이 돼요? 나는 눌려 사는 노예가 돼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이삿짐 날르면서요, 많이 버렸어요. 엄청나게 버렸어요. 책도 몇 권 버렸는지 몰라. 책도 진짜 한 반톤 차는 버렸어요. 실제로 한 500kg는 버렸습니다. 그런데 그걸 버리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그 500kg를 내가 짊어지고 다녀야 되는 거야. 책 부자였어요. 내가 책 부자. 제가 지금 살아오면서 버린 책만 해도 몇 권인지 몰라, 진짜. 언젠가는 내가 버릴 수 있어야지. 충만해지기는 쉬워도 내가 버리지 못하고 산다면은 나는 거기에 매인 삶을 사는 거잖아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은 네가 버릴 수 있냐? 하는 거예요. 자, 보세요. 집이 아주 큰 집이 내게 있어요. 내가 그 집을 살려고 내가 일평생을 내가 죽을 만큼 고생해가지고 그 집을 샀어요. 그런데 그 집을 버려야 할 때가 있더란 말이에요. 언제? 집이 불났을 때. 집이 불이 났어. 근데 집이 불이 났다고 해가지고 우와, 이게 얼마짜리 집인데 나 이 집 못 나가. 그리고 있으면 어떻게 돼? 죽어야지 뭐. 내가 천국을 얻지 못하는 것은 천국을 향해서 내가 버려야 될 것을 버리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천국을 향해서 버려야 될 때가 그러면 언제냐? 언제일까요? 예수님이 정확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언제라고? 29절에 보세요. 자, 언제? 내 이름을 위하여 그랬습니다. 주님을 위하여 버릴 때, 아, 이것이 주님을 위하는 거다 하면은 버릴 수 있어야 된다는 거야. 버리지 못하면은 그건 나는 매여 있는 거야. 앞서 말씀드렸죠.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천국의 계단을 올라가야 되는데 내가 이 짐이 많아. 붙들고 있는 게 많아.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천국을 어떻게 올라가요? 이러면서. 나중에는 어떻게 되겠어요? 야, 빨리 와라. 이제 천국문 닫힌다. 닫히고 있어. 끼 닫히고 있어. 아, 잠깐만요. 아, 진짜. 아, 잠깐만요. 이러고 있을 거 아니에요. 기다려주지 않는다니까요.
예수님 말씀하시잖아요. 열 처녀의 비유. 다섯 처녀가 기름이 없어가지고 막 기름 구하러 다니다 늦었어. 그래가지고 막 달려가는데 문이 막 닫히고 있어. 잠깐만요! 하고서 막 치맛자락 막 날리면서 막 달려가는데 어떻게 돼요? 문은 닫혀버렸어. 그래서 다섯 처녀는 들어오지 못했어. 이거예요. 천국의 계단을 오르기 위해서는요, 처음에는 우리가 많은 짐을 가지고 올라갑니다. 죄의 짐도 있고 욕심의 짐도 있고 세상 미련의 짐도 있고 세상 명예를 얻고 싶은 욕심의 짐들, 욕망의 짐들이 우리에게 가득 채워져 있습니다. 그러나 올라가다가 올라가다 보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떻게 해야 돼요? 버려야 돼. 자꾸 버려야 돼. 자꾸 버려야지. 그래야 쉽게 올라가지. 우리가 이사를 몇 번 하다 보니까는 깨닫는 게 있어요. 이사할 때 뭐가 없어야 편하다? 짐이 없어야 편하다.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가는데 우리가 뭐가 없어야 돼요? 짐이 없어야 돼. 내가 자식을 위해서라면, 내가 부모를 위해서라면 다 합니다. 그런데 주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느냐는 거예요. 이거는 참 고민이 되는 거예요. 참 쉽지 않은 거예요. 아, 부모로서 어떻게 자식을 버려? 아, 자식으로서 부모를 어떻게 버려? 아, 형제 간에 어떻게 형제를 버려? 어떻게 자매를 버려? 버려야 할 때도 있다는 겁니다. 이거 폐륜 아니야 이거? 이럴지도 몰라요. 그러나 버려야 될 수도 있어요. 제가 이것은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랬어요. 무엇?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나 하나님으로서는 할 수 있느니라 하는 말씀. 인간 된 도리로서 부모나 자식이나 형제나 자매를 버리는 것까지는 참 할 수 없는 겁니다. 차라리 나를 버리지. 나를 버려서 자식을 내가 살리지. 나를 버려서 부모를 살리지. 차마 부모를 버리고 자매를 버리고 형제를 버리고 자식을 버릴 수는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 사람으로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게 어떻게 가능하지? 가능합니다. 언제요? 어떻게 하면요? 주님께 맡길 수 있다면 말입니다.
아멘.
주님께 맡길 수 있다면 할 수 있는 겁니다.
봐요. 생각해봐요. 불이 났어요. 그런데 불난 집에, 나의 집에 내 자식이 있어. 내 부모가 있어. 그런데 내가 딱 들어가려다 보니까 누가 딱 잡어. 기다리세요. 그리고 누가 막 들어가. 그것을 내가 보고 있어요. 누가 들어갔길래? 그렇지. 소방관이 들어갔어. 나보다 더 뛰어난 사람이 들어갔어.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마음 졸이면서 발을 동동거리기는 하지만 내가 들어갈 필요는 없는 거예요. 맡기는 거예요. 나보다 더 불에 대해서 잘 알고 능력 있는 사람이니까, 불과 싸우는 사람이니까 믿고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께 내가 맡길 수 있다면 난 버릴 수 있는 거죠.
아멘.
마태복음 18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천국은 어린아이와 같이 되어야 다다르는 곳이라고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어린아이와 같지 않으면 천국에 갈 수 없다. 이렇게 말씀해 주십니다. 어린아이라고 다 순수한지 아세요? 내가 내 자식들 키워보니까 다 순수하지 않아. 거짓말도 잘해. 떼도 잘 쓰고 울기도 잘하고. 뭘 순수해, 순수하기는. 물론 우리보단 낫지. 어른보단 나아요. 그러나 어린아이라고 해서 뭐 때묻지 않고 그런 거 아니에요. 어린아이가 가지고 있는 특징이 있어요. 그게 뭐냐면요, 맡겨버린다는 거예요. 어린아이가 돈이 필요해요. 그러면은 어떻게 해요?
부모님한테.
아빠 용돈 좀, 엄마 용돈 좀 이럽니다. 그러죠? 어린아이가 돈이 필요해졌어요. 야, 내가 이거 책을 한 권 사야 되는데, 문제집을 사야 되는데, 혹은 장난감을 사야 되는데, 혹은 내가 간식을 사 먹어야 되는데 돈이 필요하네? 일하러 가야겠군. 일어나요? 아, 오늘 일당 벌어야 되네. 일어나요? 만약 그런 아이가 있다면 그 아이는 아이가 아니에요. 그죠? 어른인 겁니다. 부자가 천국에 들어가기가 어렵다라는 말씀은요, 부자 자체가 문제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에요. 부자 자체가 죄인이라는 것이 아니에요. 부자가 문제가 있다는 것은 그 마음이 문제가 있다라는 거예요. 무엇 할 수 없는 마음? 버릴 수 없는 마음. 그것이 문제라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은 부자의 반대말을 가난한 자라고 가르쳐주지 않아요. 부자의 반대말. 자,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는 자와 들어가는 자, 결국 그게 반대죠. 그런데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는 자는 부자요. 천국에 들어가는 자는 누구라? 어린아이라. 부자의 반대말은 오히려 어린아이야. 아시겠어요?
아멘.
어린아이는 가질 필요가 없는 자입니다. 언제든지 버릴 수 있는 자인 거예요. 왜? 내가 버려도 부모님이 능력 있으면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가 길 가다가 아, 너무 힘들어. 그래가지고 그냥 자전거를 막 놓고 와버렸어. 근데 부모님의 뭐 너무 막강한 능력을 가지고 있어. 잘했다. 야, 네 힘든 거보다 자전거가 소중하지 않다. 이럴 수도 있잖아. 물론 그럴 부모가 몇 명 없지만. <laughs> 어쨌든 내가 놓고 왔더라도 내 부모가 능력이 있으면 되는 것 아니에요. 그죠? 걱정할 필요가 없잖아요. 아이는 그런 게 아닙니다. 버리는 것에 대해서 크게 걱정 안 하는 거. 이게 아이예요. 그러나 부자는요, 잃어버리는 것에 대해서 되게 걱정을 합니다. 내가 버릴 수가 없어요. 어느 하나도. 그래서 부자입니다. 자, 제가 아이를 키워보니까 그래요. 아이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것이 무엇인지를 알겠더라고요. 여러분 생각에는 아이들이 가장 소중히 여기는 게 무엇이라고 생각합니까?
자전거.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 부모예요. 아이들에게 제일 소중한 건 부모더라고요. 부모가 아이들에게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기 때문에 아이들에게서는 제일 소중한 게 부모예요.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향해서 갖게 될 마음이 바로 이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내 부모다. 하나님은 네 아버지다. 그런데 네 아버지인데 어떤 아버지? 능력 있는 아버지, 파워풀한 아버지, 모든 것을 다 해줄 수 있는 아버지. 그게 바로 하나님이더라. 그래서 아까 뭐라 그랬어요? 사람으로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다. 그러셨잖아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 믿고 버릴 수 있다면 너는 영생을 얻을 거야 라고 했다는 거예요. 내가 버리더라도 하나님께서 채워주실 수 있다는 믿음이 있다면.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 그래요? 마태복음 6장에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그리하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더하여 주리라 말씀하잖아요.
아멘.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잖아요. 능력이 되면 그럽니다. 부모가 능력이 되면 야! 원하는 거 있으면 마음껏 가져와. 마음껏 사. 마음껏 먹어. 이러잖아요. 근데 능력이 없으면 어떻게 해요? 아, 하나만 먹어. 이렇게 되잖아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란 말이에요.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이란 말이에요. 그러니 그 다 할 수 있는 하나님을 믿고 버려라 그러잖아요. 그러면 너희는 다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세요. 근데 우리가 이 믿음이 없어. 믿음이 없으니까는 맨날 어떻게 해요? 세상 모든 것 다 짊어지고 질질 끌고 천국의 계단을 오르려고 하는 거죠. 천국의 계단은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믿고 다 버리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아멘.
그럴 수 있는 믿음이 있을 때에 비로소 우리는 천국의 계단을 오르는 것이 가벼워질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늦기 전에, 문이 닫히기 전에 우리는 천국에 들어갈 수 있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냥 오르기도 힘든 계단에서 어른인 척, 센 척 모든 짐을 지고 오르려고 하지 마십시오. 주님 앞에서는 오직 어린아이 같은 모습이면 됩니다.
아멘.
저 주님 믿고 다 버리겠습니다. 저 주님 믿고 다 내려놓고 따라가겠습니다. 이럴 수 있을 때 주님을 위해서 버릴 수 있다면 우리는 그것이 바로 천국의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의 의미를 깊이 깨닫는 우리 성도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모든 짐을 다 짊어지고 짐부자가 되지 말게 하여 주시옵소서. 짐부자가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믿음 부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아이와 같이 낮아지라고 하셨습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다고, 무엇을 가질 수 있다고, 내가 무엇을 다 내가 책임질 수 있다고 그렇게 어른인 척 센 척 하지 말게 하옵소서. 오직 주님 앞에 다 맡기고 주님이 이끄시는 손 잡고 천국에 오를 수 있는 우리의 믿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세상에서 많은 것을 내가 거머쥐고 힘들어하지만 정말 주님을 위해서 내려놓아야 될 때 기꺼이 던져버릴 수 있는 우리의 믿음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